어, 이 물건은 진도군청 인근에 있는 근린시설인데 감정가가 삼십이억 이천오백,
네. 음.
음,
음.
지금 삼 차 진행하고 있는데 유찰돼서
음,
네.
십팔억 육백이십육만 원. 지은 지 한 십일 년 정도 되어 가는 그런
음,
네.
건물이고, 여기가
음,
네.
원룸이 오십일 개, 어, 투룸 아홉 개, 임차인이
오십일 개.
음,
육십이 개의 상가가 있는데 임차인 수는 팔십육 명.
음,
지금 임차 보증금 합계가
네.
음.
감정가보다도 더 높게
얼만데?
음.
삼십사억대.
삼십사억이 보증금이라는 얘기시네요.
어, 임차 보증금이 삼십사억.
그러면은 지금 보증금이 거의 삼십사억까지 받았던 물건이고, 저희가 이거를 뭐 한 이십억 언저리에 받는다고만 한다면 잘 만지면 십억 정도의 수익을 바로 낼 수 있는 그런
음. 음.
시, 명도 좀 버라이어티 하겠다.
물건이네요. 네.
어.
자, 경매하면 되지. 돈돼지입니다.
돈돼지입니다.
우리 아주 경사스러운 일이 있었죠.
음.
드디어 진도, 저번에 올려드린 진도 저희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우!
이번에 낙찰, 어? 받고 오느라 수고들 했고, 가서 이제 분위기들은 좀 어땠어?
네.
아, 오랜만에 간 해남 지원이어서
음.
네.
뭐 지금 먼 거리를 또 같이 갔다 왔잖아.
네, 형님 여섯 시간 운전했죠.
아, 이제
<laughs>
<laughs>
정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뭐
네.
음,
이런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걱정도 됐었는데 이렇게 낙찰을 받게 돼서
네.
음,
네.
너무 흐뭇하고, 뭐 당일 아침까지 뭐
네.
음,
입찰 가격 산정하기까지도 좀 많이 많이 고민했는데,
음.
맞아요.
그렇지.
아, 결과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
조회수가 너무 많아서 사실 그 사무실에서 형님도 <laughs> 걱정 많으셨잖아요.
음, 어, 걱정 많이 했지.
많이 들어올까봐.
어,
음, 막, 음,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는 어, 임장을 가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했고,
네, 적당히 들어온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막상 임장을 가보니 어, 너무 더 좋아졌어요.
음.
그죠.
아, 그래?
예.
아, 아, 막 설레더라고요.
음,
오랜만에.
어,
네.
음, 너무 좋고,
음,
네.
아, 정말, 아, 너무 갖고 싶은 물건이다라는
음,
네.
게, 이렇게 뭐라고 할까?
그치. <laughs> 음.
뭐, 꿈틀꿈틀하는 그런 마음?
오랜만에 진짜 바운스 바운스한.
어, 아, 이거 꼭 받고 싶다, 받고 싶다.
<laughs> 네.
뭐,
어, 굉장히 마음에 들었구나. 그가.
아, 너, 너무 좋아서.
어, 음, 음.
지리적 여건이 너무 좋았고, 건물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았고,
아, 깨끗하고.
네.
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었고,
네. 네.
음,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음,
진도군청 바로 뒤에 위치해 있고 건물 상태가 너무 좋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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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조망이 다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음.
뒤로는 산이 있고 앞으로는 진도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요.
어,
그래, 뭐, 일단은 뭐, 낙찰 받느라 고생들 했는데,
네. 네.
음.
이게 뭐, 법원 가고, 어?
네.
이렇게 낙찰 받고 했으면 뭐, 영상 하나 남겨왔지? 니들.
네.
네.
어, 음, 음, 그래,
그러면 뭐 저희가 찍어온 영상 한번 보실래요?
네.
봐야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경매하면 되지 돈돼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방송에서 안내해드렸던 진도군에 있는 근린시설 삼십이억짜리 지금 입찰하러 왔는데요. 낙찰 받았습니다. 정말 낙찰 받을지 뭐 궁금하기도 했고, 네, 우리 물건이 될지 좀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어, 이렇게 낙찰 받고 나니까 너무 뭐 행복합니다. <laughs> 이렇게 먼 거리를 달려와가지고 이렇게 건 한 이십삼억 정도에 낙찰받았으니까 구억 정도 차익을 남긴 건데, 우선 임대료 저번에 말씀드린 한 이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해보고, 음, 우선 세도 워낙 잘 나간다고 하니까 이제 너무 이제 좋은 일만 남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걱정되는 일, 팔십육 명에 대한 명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이제 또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자신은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로 이제 끝났으니까 갈 거고, 서울에서 이제 낙찰부터 허가, 뭐 이제 항고에 걸쳐서 잔금 납입하고 전 팔십육 명에 대한 명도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이제 또 풀어 드릴 테니까 우리 돈돼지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야, 진짜 고생들 했다 니들.
네.
야, 어, 야, 기분이 좀 어땠어? 딱 받았을 때.
네. 네.
아, 뭐 작은 거든 큰 거든
음.
음.
낙찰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
아유, 그래도 이건 조금 덩어리가 틀리잖아.
아, 이거는 뭐
네.
어.
정말 오랜만에
음.
네.
뭐 기분이, 기분이가 <laughs> 어, 너무 몇 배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음, 좋았어. 그래.
네. 제가 오랜만에 되게 설렜던 것 같고요.
음. 음.
또 우리가 낙찰 받았으니까 아, 너무 기분 좋았어요.
음.
그래도 또 이제 앞으로 또 문제가 있잖아요, 좀.
이제 한 고비를 넘었으니까 이제 뭐 잔금 납입하는데 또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네. 네.
음.
잔금 납입 후에 이제 우리가 처리해야 될 팔십육 명의 명도,
음.
아,
어, 이게 또 남아 있으니
음.
그렇죠.
음.
뭐 이거에 대해서 또 이제 신경 써서 또 원활히 또 처리해 보도록 해야 되겠죠.
네. 네.
아유, 우리 동생들이야 뭐, 뭐 껌 아니야. 그거 금방 할 수 있잖아.
아,
어?
뭐
그렇죠.
음, 이제 그러면 뭐 명도 이렇게 뭐 진행할 거고, 그러면 막내야, 그럼 유튜브는 어떻게 진행해 나갈 거냐?
네. 네. 자, 지금 일단 낙찰 받았으니까요.
음, 음,
낙찰 받았으니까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음,
우리 그 돈돼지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만 봐도 정말 경매 모든 과정을 한눈에 보실 수 있게, 학원에서 배우는 뭐 권리분석이라든지 뭐 선순위, 뭐 유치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안에 지금 뭐 명도 팔십육 명이면 웬만한 그 정말 경매 과정은 여기서 이것만 보셔도, 저희 영상 보셔도 끝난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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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렇지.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을 것이고 많을 것이고
음,
그렇죠.
또 각자 뭐 배당 받아가는 사람, 못 받는 사람, 뭐 일부 받는 사람, 뭐 여러 뭐 소유자부터 상대해야 될 뭐 불특정 다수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험난한 상황이 발생될 수는 있을 수 있으나
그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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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잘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저희가 여기 임장 영상부터 시리즈로 다 제작을 해서 임장, 명도, 뭐
음, 음,
음,
수익 내는 것까지
음,
음,
다 해서 우리 돈돼지 여러분들께 이쁘게 한번 찍어서
음, 음,
음,
교보재가 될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음. 그래. 음,
네, 뭐 아무튼 정말 축하드리고요.
음, 음,
앞으로 요 잘 만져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돈돼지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되게 좋은 날이고요.
음.
이제 다음 영상을 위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끝!
음. 끝!